유튜브 피드백 중인 우리 친구들.
씨발 이걸 누가 도대체 보는 거야?
야, 니 조끼 거꾸로.
아 이걸 누가 보는 거야 도대체? 아 진짜 이거
나 궁금하긴 하다. <laughs> 이거 왜 보노?
진짜 왜 보노?
예.
상남자들의 술 먹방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이거 오케이 오케이.
내 문제 한번?
야, 맞춰. 열심히 맞추면 돼. <laughs> 열심히 맞추면 뭐가 돼.
뭔 소리인지 yes.
야, 왜 이렇게 많아? 아, 네 잔 따로 만들어줘.
꼴꼴꼴꼴꼴꼴.
아 정민이 따로 만들어.
야, 흘리지 마, 흘리지 마.
어 그래 그래.
꼴꼴꼴꼴꼴.
정민이 거.
아, 흘리지 말라니까.
아씨 안 흘리기가 좀 힘드네.
아니, 왜?
아
지랄 존나.
자, 문제 네 문제 해가지고 네 문제에서 제일 못 맞춘 사람이 한 잔 바로 마시기.
어.
바로
마지막 한 명.
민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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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혁.
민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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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민혁이.
일론 머스크.
오케이.
종혁 나사. 종혁 나사.
아 근데 정민이 한 잔 마셔. 먹어. 힘드네.
자, 한 잔 끝 바로 바로.
그러니까 이거 야 이거
그러니까 생각보다 또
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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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으로 다음으로 패스 패스 패스.
몰라. 야. 너 알아? 너 알아?
알지.
노인과 바다를 누가 썼는지 왜 몰라?
아니 그럼 아니 나 진짜 몰라서 그래.
나도 처음 들어봐.
어 몰라서 그래.
아니, 모를 수도 있어.
몰라. 다음 넘어가 그러면.
뭔데 잠깐 누구?
아 드럼도 안 했어 너?
아, 들으면 알아. 근데 무조건 알아.
들으면 알아, 무조건 알아.
아니 미안하다. 진짜 미안하다 모르겠어.
아,
종혁 A G A D H D.
어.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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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Let's go. Let's 내가 따라줄게.
맞을걸?
오케이, 맞춰야 돼. 이제야 맞춰야.
와, 맞아.
어, 맞췄다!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사이코패스야.
자기가 따로 거.
아,
야, 타임.
근데 웃긴 게 나도 맞는 줄 알았어.
나도 ADH.
성민, 경국지생.
맞아. 아, 승민.
오케이.
바람 여자 돌.
어. 어.
내 문제가?
그냥 멍청한 새끼들 그냥.
아니.
나랑 정이 나온 거지.
그냥 미쳐를 보자 한번.
야, 근데
패스. 패스. 아니 알아? 아니 알아.
아니 둘이
종혁.
민영이 먼저 했어.
잭.
어, 정답.
어. 나 이거부터 하고.
다 똑같은 조건.
종혁.
아.
5년. 5 이재명. 아.
어.
오늘 검정색 옷입니다.
그래.
승민. 콜럼버스.
아, 나
아. 어?
아니야,
아,
어?
콜럼버스 맞아.
에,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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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잠깐만,
근데 이거까지는
타임 타임. 아니야 아니야
근데
진실이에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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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럼 아까 갓도 삭갓 이런 거 똑같은 거야.
야, 억까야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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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이거는
아, 타임 타임 타임.
야, 야,
성희롱이야. 진짜 누가 지금.
야,
아 이게 제임스
안 돼. 미안.
야, 야.
트럼프인지 도널드 트럼프인지 몰랐단 말이야. 어 맞아, 이 성희롱이야 지금.
맞아. 아, 이거 잘해.
아, 너 그 see you 하는 사람 누구야?
이거 이해할 수 없어. 어?
See you 하는 사람 누구야? 어,
호날두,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트럼프 호날두 틀린 거야 이러면 틀린 거라고.
호날두 나 방금 호날두 했죠 먼저. 아, 호날두 했죠. 아니, 맞은 거야, 맞은 거야, 맞은 거야,
아 이건 틀린 거지.
아, 빨리 빨리 빨리.
아, 승리 이건 좀 성희롱이다.
아, 빨리 빨리 빨리.
아, 뭘 틀린 아니, 마시는 거잖아.
아, 빨리 빨리.
사실. 아, 그냥 안 마시는 걸로 해 그러면.
아 no no.
아, 이런 식이면 난 술 안 해.
안 마시는 걸로 해. 아니, 아니 원래 내가 맞추는 건데.
아,
김종혁인지
아니,
아.
최종혁인지.
조금만 조용히 해. 근데 원래 맞추는 건데.
이러면 콜럼버스 형님 개빡쳐서 내가 잘 나온다니까?
아, 달려오라 그래. 그래서 지금 무덤에 있는데 뭐 어떻게 달려올 거야?
도날드 콜럼버스도 있어.
아, 저.
모르는 거야.
아, 근데 이런 식으로 지저분하게 간다고?
그건 모르는 거야.
아니, 지저분한 게 아니라, 야, 너 콜럼버스가 한 명이야?
아니 정답대로 가잔 거지.
근데 아까 또 삭갓 <laughs> 손 벌려.
이게 왜 어.
원래 상고 아 맞다, 상고 맞다.
이런 건가?
아 한잔데?
야, 몇 잔이야 지금 몇 잔? 애매해.
근데 종혁아, 너 만약에 이거 유튜브 올리면 욕 먹어 이거.
아, 근데 우리 지금 야, 그러니까 우리
<laughs> 그럴 것 같아.
그러니까
진짜 그럴 것 같아.
전제를 우리가 전제를 술을 하나 인당 한 병 까고 시작했다고 하자.
진짜 그럴 것 같아.
<laughs> 제가 이거 진심으로 얘기하는 건데.
아니 백수준 뭐야? 너 집에 애호가야?
아니야, 에어가 아니야. 우리 MT 갔다.
야, 어떻게 알았냐 이거?
근데?
어? 어? 아, 야, 야.
정범준. 아, 최민혁.
어.
정범준. 흔들.
다시 말해봐 가수 이름.
정범준 아니야?
마셔 마셔 마셔.
정범준?
그치 아니면 했어.
확실해?
정범준.
맞았어.
인생이 취했다.
아, 나 취할 것 같아.
아, 힘들다.
종혁.
승민. 아, 너. 어.
크러쉬 뷰티풀.
어, 정답.
이보?
가요 얘기하면 돼.
가요?
승민, 아이유 어떤 이유?
아, 마음을 들어요.
이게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 정도 충분해.
나 이제 마시고 못했다.
아까 토해. 어. 빠라밤빰빰빰빰.
어떻게 알아?
야인이네. 경성.
경성은 어떻게 알아?
게이.
가위바위보?
아, 최민혁 졌는데!
아니 너무 빨리 아니, 물을 준비해 놓은 거야?
억울하다, 억울해.
너 씨발 사약 먹어요?
나.
뭐라?
잘 말해, 잘 말해.
제 한 명 사라졌습니다.
세 사람들끼리
정민이 뿅.
요로롱.
민혁, 룰루. 아닌가?
틀리면 마셔야 돼.
어, 틀린
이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
아,
룰이잖아.
근데
난 룰루인 줄 알았어.
그러니까 아니, 은근 헷갈려.
어.
은근 헷갈려. 옆에서 발로 차는데요. 승민, 렉사이.
어, 맞는 거 같아. 아, 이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이거 빡세다.
바모스. 바로 가, 바로 가.
아, 아니, 너 맞. 승민, 미스포춘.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바모스.
미치겠다. 야, 이거.
쉬우니까 더 빨리.
승민, 쉔. 마셔. 너 롤중이잖아.
가위바위보.
Wow. Wow, wow, wow.
민혁아. 승민, 누나 올림프.
취했나? <laughs> 이 잠깐만, 이 야동
승민, 킬.
맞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표정 빨리.
너 정의의 날개로 맞아볼래?
아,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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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라고?
아, 몰라.
뭐 싼 거 같은데 뭐야, 뭐.
아, 막 야, 정의야.
자.
퀸이야, 퀸.
정의야.
어.
퀸이어서 퀸.
근데 뭘 했는데?
케일.
이런.
케일이야.
아, 나 뭐 듣지도 못했어. 뭐야, 이거 나 먹는 사이에 정신 살아있고.
아, 개웃기네. 아, 근데 어렵다 이거.
아니, 노래 난 귀가 안 들리는데 지금? 아, 술 너무 많이 마셨나? 아, 이거 목소리가 안 들리는데? 아니, 승, 아, 일단 미워봐. 아, 이 죽어있는 분 한 분 계세요.
얘들아 V.
V.
다들 풀어.
아! 조회수 1000만 나왔다 방금.
정민아 할 거야 안 할 거야?
아니, 아니.
근데 그럼 누워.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인정, 인정?
어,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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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인정을.
야, 죄송합니다. 인사하고 가.
아, 너 반성문 올리고 가.
인사하고 가, 인사하고 가. 이거 나 죄송합니다. 인사하고 가.
아씨, 미안합니다.
반성문 올리고 가.
아씨, 미안하다고요.
죄송합니다. 인사하고 가.
몰라요?
너 그냥 빨리 꺼져.
아, 미안합니다.
빨리 꺼져.
미안.
가버렸네. 그가 가버렸습니다.
이 내잔이 지금 찼다가 그냥 5초 간격으로 5, 10, 15, 20초. 한 제가 봤을 때 한 30초에서 1분이면 이 내장이 다 그냥 한 초.
민혁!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 진짜.
한 잔 나와서.
아, 계속.
아니, 그렇죠.
아,
짜증나게. 자, 일단 다 뭐야? 자, 여러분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이거 이제 가위바위보로 깔끔하게 우리는 상남자잖아.
그치.
끝내도록 할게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내가 맛있게.
야, 불 안 진짜 토 나오겠다.
자, 서로한테 리스펙 한번.
아, 뭘 토나 지금.
리스펙. 자, 리스펙 악수.
아, 지금 뭐가 토나 지금 괜찮은데.
리스펙.
미가 토나?
토 안 될 것 같아?
미가 토나?
나오기 5초 전.
안 될 것 같아? 자, 내 황승민, 최민혁 너희 리스펙해.
아, 너무. 아, 근데 그냥 조금.
어쩌다가.
진짜 좋은 친구.
혹시 왜 그러세요?
제 친구 정민이가 지금 저상에 갔거든요?
아니, 이거 좀 억진 것 같은데 혹시 왜 슬픈지 이유 가능? 아, 이유 불가능, 이유 불가능. 왜 그러세요?
술을 너무 못 먹어.
술을 못 먹어.
병신이에요.
병신. 혹시 인터뷰 정민 씨, 정민 씨? 인터뷰 가능할까요? 불가능하시네요.
V.
오.
아파, 아파, 아파.
아프대, 아프대.
자, 무파마 먹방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소리 이렇게.
이렇게 들은 다음에.
아, 물이 없구나. 물 줘?
와, 존나 맛있어.
아니, 니네가 불어서 그래.
아, 내 것도 맛있어.
맛있는데?
좀 불어서 그래.
황간의 김치.
이거 이지랄.
황간의 김치.
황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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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혹시
네?
먹고 솔직 리뷰 가능할까요?
제 친구 여기 옆에 승민 아까 어머님이 닮으신 거 할머님이 담그신 거야?
엄마.
자, 승민이 어머님이 담그신.
아니 근데 아니 지금 불안해. 난 진짜 세상에 제일 맛있어. 진짜. 아니 김치 맛있어.
10점 중에 몇 점인지 말해주세요.
아 진짜 김치 맛있어.
<laughs> 아니 근데 고란주가 너무 개맛있는데?
맛있어. 아니 진짜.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아니 그 딱
여자친구 애청자야.
그 민혁이 여자친구분 제가 정말 얘기로 많이 들었는데요. <clears throat> 아, 우리 민혁이 쉽지 않을 텐데 잘 챙겨주셔서 정말 제가 감사하고. 하, 뭐 승민아 할 말 있니? 민혁이 여자친구분한테?
진짜 이 영향을 미치는.
진짜로 아니 진짜로 이 병신 거둬줘서 감사합니다. 진짜로.
그러니까 아 진짜 승민아 인사드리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네.
아니 내가 힘들어?
아, 나 힘들어. 너무 힘들어.
아니 맥주.
야, 민혁아 힘들어?
네.
진짜 이 술티들.
정민이 형. 그냥 일반인가 그러면?
와, 중학교 이분은 벌써 위플래시를 주시네. 아, 맞다. 여러분 발견했습니다.
근데 이 새끼 왜 잘한 척해? 술 먹자고 맨날 지랄했었는데 술 안 먹어. 너 지금
살벌하죠.
민영아.
너까지 또 야. 아 빨리 나와. 씨.
아, 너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일어나, 일어나라고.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아 추우면 아 추우면 존나 따뜻하네.
좀 일어났다, 일어났다.
나 준비 다
민영아, 나보다 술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그때 너 유튜브에서 얘가
인정?
아, 진짜 인정, 인정.
너 토한다는데 얘가 개지랄.
진짜 인정.
너 오늘 나 자극시킨 건 너야 사실. 나 오늘 술 안 먹는다 그랬어.
그래? 그래?
자자 좀.
뭘 자 병신아 지금.
게임이다, 게임.
족밥 엔딩.